손님이 날로 날로 다 들어오시게끔 해주시고 음식에 다 맛이 나서 이름 나고 재미나게 도와주시고 임자생 2월 25 이혜란이 천재수 만재수 주이소. 그거 가 아니 그거 오방기 오방기.
맹태. 그거. 아, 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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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방기.
에헤 에헤. 이다 경남 강원고장 산이면 신산리 1312-2다 상호 이름은 옥수동 임자생 2월 25일 이혜란이 용왕님들 잘 받아주셔서 천재수 만재수 다 주시고 동방서방 남방 북방 중앙에 한개살 다 거다주시고 어쩌든지 이 해란이 옥수장 다 재수 주고 도와주고 되게 다 가는 손재 막고 오는 목록 다 주시고 살려주고 도와줘서 뭐 모자라는 부분이 있으시면 다 용서하시고 어쩌든지 살려주이소. 예. 재수예 재수예 재수예.
안 넘어간다.
임자생 2월 25일 이혜란이 천재수 만재수 다 주옵소서. 예.
와.